기사 올라온 거 봤어?
세원그룹 막무가내 갑질 치고. 죄송합니다, 회장님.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내가 직접 가서 확인해야겠어.
회장님 지금 뭐 하세요?
그 기사가 진짜면 내가 가만 안 있어.
회장님!
바닥 하나 제대로 닦지를 못해.
죄송합니다. 바로 다시 닦을게요.
김 대리님, 이 물통만 아니어도 바닥이 이렇게 더럽진 않았을 텐데요.
너 뭐니?
저는 새로운 청소부입니다.
그걸 누가 몰라서 물어? 나 누군지 알아? 너 나 화나게 하면 여기 발도 못 들여. 알아? 일 안 할 거야?
대리라고 이렇게 막 사람들 괴롭히시면 안 되죠.
괜찮아요. 그만하셔도 돼요.
아니, 대리든 뭐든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.
니들 대우받고 일하려면 똑바로 해. 백 없고 능력 없으니까 이딴 일이나 하고 있지. 아무것도 없으면 어떡해.
너
됐어요.
방금까지 말 잘했잖아. 왜 가만히 있어? 신입! 여기 와서 이것 좀 닦아라. 아, 내가 허리가 좀 아파서.
미쳤어요?
대리님, 제가 대신 닦을게요.
그만 일어나요. 왜 이래요? 일어나요. 언니 괜찮아요? 일어나세요.
감히 내 신발을 더럽혀?
신발 더럽혀서 미안해요. 얼마든지 배상은 할게요.
네가 이 신발의 브랜드를 알아? 전 세계 한정판 100켤레. 이 신발만 1,000만 원이야. 네가 평생 청소하고도 못 갚아.
대리님, 죄송합니다. 정말 의도한 게 아니에요. 저 용서해주세요. 저 이렇게 비싼 것도 못 갚아요.
내게 용서를 구하라고? 좋아. 그럼 너희들 내 앞에서 꿇어.
대리님, 죄송합니다.
언니, 꿀지 마세요.
좋아. 그럼 꿇지 않으면 돈 보상해주고 해고할게.
집에 아픈 애가 있어요. 저 해고당하면 안 돼요.
언니.
이 돈 제가 갚을게요. 왜 저런 사람들한테 무릎을 꿇어요?
너희들 대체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나 팀장님 오셨어요?
아, 밖에서 다 들려. 대체 무슨 일이야?
나 팀장님, 잘 오셨네요. 제가 김 대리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서요.
할 말? 뭔데요?
김 대리님은 권력을 남용하고 직원들을 모욕했어요. 기사에 올라온 것도 모르세요?
아, 그랬구나.
당신이 날 때리려 해.
오, 반사신경 좋다. 아, 우리 김 대리가 일을 얼마나 착실하게 잘하는데 그런 짓을 하겠어.
이 부서 엉망이네 진짜.
아, 참. 회사 꼴 잘 돌아간다. 그지? 너 한 번만 더 말대꾸하면 내가 인사부에 얘기해 놓을 거야.
야!
경고야. 요즘 회사 자체 감사 중이야. 제발 소란 좀 그만 피우자 좀.
그만해요. 김대리 나 팀장 애인이.
그래서였구나. 나 팀장, 너 이렇게 갑질로 사람 감싸는 거 위에서도 알아?
아, 어떡하나. 여기선 내가 왕인데. 감사분커녕 송 회장도 나한테 아무 말 못해.
그래.
너 뭐 감사부에 친척이라도 있어?
친척 없어.
그래서 말이야. 아니 권력도 백도 없는 한낱 청소부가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나대는 거냐고. 아, 됐고. 오늘부터 네가 우리 회사 남자 화장실 싹 다 책임져.
뭐?
회장님. 아니 지금 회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?
나 신경 쓸 필요 없어, 진호 씨. 그나저나 요즘 회사가 너무 소란스러운데 진호 씨 니가 나유민이랑 김나나 정보 좀 찾아줘.
제가 알기로 나유미는 후원부 팀장으로 알고 있긴 한데 이게 그 사람들 자료입니다. 회장님, 계속 조사하실 거예요?
물론이지. 분명 나유민 뒤에 누군가가 있어. 그게 아니면 이렇게까지 소란 피울 리가 없어.
동생, 청소 다 끝났어?
나랑 같이 일하는 언니야. 빨리 가.
우리 회사에서 이러니까 더 스릴 있다.
그러게.
<laughs>
아, 나 이미 조카한테 인사했어. 걔도 곧 인사부에서 일하게 될 거야.
진짜?
당연하지. 내가 나설 테니까 걱정하지 마.
자기가 나서면 난 너무 좋아. 나 예전부터 인사부에서 일하고 싶어 했잖아. 그리고 나 나가기 전에 송지연 그년한테 내 신발 물어내라 할 거야. 넌 모르겠지만 그년 때문에 내 신발이 걸레짝이 됐거든.
알겠어. 근데 너무 과하긴 하지 마. 요즘 회사에서 조사가 엄격해져서 이럴 때 더 잘해야 돼.
알겠어. 송지연, 너 조심해라.
춘자 언니, 아들이 너무 귀여운데요?
고마워. 우리 아들 심장병이 있어. 근데 이미 수술비는 다 모아놔서 꼭 치료 시작할 거야.
춘자 언니, 힘든 거 있으면 꼭 말해줘요. 전...
여기가 얘네 옷장이야. 빨리 찾아봐.
김 대리님, 이게 갑자기 뭐 하시는 거죠?
내 티파니 목걸이가 없어졌어. 네가 가져갔지?
너 이거 모순이야. 내가 가져갔다는 증거 있어?
찾았습니다. 이 사람 옷 안에 있었습니다.
좋아. 송지연, 나는 네가 예전부터 착한 척하는 거 알고 있었어. 내 목걸이도 훔치고 도둑질도 하고.
내가 목걸이 안 훔쳤다고. 내가 이까짓 거 훔쳐서 뭐해?
뭔가 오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.
이제 증거가 명백하다. 너희들은 여전히 변명만 하려 하고 있구나. 나는 너희 같은 냄새나는 청소부 인간들이 제일 싫어. 주머니에 돈 한 푼 없이 훔치려고만 하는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야.
김나나, 내가 안 훔쳤다고. 증거 있어? 내가 이딴 거 훔쳐서 뭐하냐고.
청소부들에 대한 모욕이지 뭐. 인연 옷도 벗겨봐. 또 뭐 가져갔나 보게.
제발 살려주세요. 또 훔친 거 아니야?
제발 살려주세요, 대리님. 제발 살려주세요. 살려줘? 그래. 난 사실 안 건들면 참 착한 사람이야. 근데 도둑질하면 어떡해? 내가 빡이 치지? 나한테 무릎 꿇고 사과하고 두 번 멍멍대면 내가 용서할게. 어때?
나한테 개소리를 내라고?
김나나, 남 괴롭히지 마. 난 네 티파니 목걸이 훔치지도 않았고 개처럼 짖는 방법도 몰라.
야, 너 남 대신 나서는 거 좋아하잖아. 이제 어떻게 대처할지 보여봐. 무릎을 꿇어봐요.
무릎 꿇어서 사과를 하라고. 너 그런 말 할 자격 없어. 난 네 목걸이 훔치지도 않았어. 못 믿겠으면 CCTV 확인해봐.
그래, CCTV 확인해 보자고.
여기 보니까 여기 그 꼬맹이 한 명 있네요, 여기.
민준이? 우리 아들이야.
네? 언니 아들이요?
봐봐. 이 새끼가 물건도 훔치고 이 새끼 몰래 숨겨두기까지 했네.
말도 안 돼. 우리 아들이 훔쳤을 리가 없어요.
아니? CCTV에 나와 있는데. 이 새끼가 물건을 훔치지 않았으면 왜 휴게실에서 나왔을까?
그건... 민준아!
이 새끼, 말해봐. 왜 휴게실에 갔어?
저는 엄마한테 생일 선물을 주러 갔어요. 오늘은 엄마 생일이에요.
뭐? 목걸이 훔치고 네 엄마한테 선물한다고? 지 엄마 닮아서 천박하기는.
나는 도둑이 아니에요. 나는 엄마한테 꽃 하나 주러 갔어요. 제가 훔친 거 아니에요.
너 같은 애들은 가정교육이 참 중요한데.
내 아들한테 함부로 얘기하지 마.
너희들 경찰 부를 거야. 당장 해고야!
누구라고 한다는 거야?
팀장님 오셨어요?
무슨 일이야?
아, 이 도둑년 두 명 때문인 거죠. 얘네가 제 티파니 목걸이를 훔쳤거든요. 회사 내에서 도둑질은 절대 용납 안 되잖아요. 반드시 퇴사시켜야 해요.
그게 사실이야?
아니요, 아니요. 저희 진짜 안 훔쳤어요. 저희 제발 해고하지 말아주세요.
거짓말이에요. 얘네 옷장에서 제 티파니 목걸이를 찾았어요. CCTV 확인해 보세요.
만약에 당신들이 훔친 게 맞다면은 회사 규정에 따라서 당장 해고당하게 될 거야. 이번 달 급여도 모두 차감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. 그리고 한 번만 더 이런 소란 피우면은 내가 진짜 그땐 경찰 부른다.
팀장님, CCTV 아무것도 안 찍혔다고요. 그 목걸이 김나나가 저희한테 고의로 씌운 거예요. 저흰 그런 짓 한 적 없어요.
그럼 네 말은 지금 내가 잘못을 했다는 거네?
그런 의미가 아니라 팀장님, 좀 더 자세히 조사해보세요. 저희 목걸이 훔친 적 없으니까.
됐어? 김나나가 대리인데 굳이 너네한테 누명 씌울 필요가 있겠어?
너네 자체가 그냥 손버릇이 좋지가 못해요.
그니까요. 이딴 더러운 청소부년들이랑 비교당하다니. 쪽팔려.
청소부면 이렇게 모욕 당해도 되는 거예요?
너 청소부잖아. 근데 왜 이렇게 나대?
저기 서준혁 씨. 최 이사님 아시죠?
최 이사님 얘기를 네가 왜 하는데?
<laughs> 진짜 웃겨. 너 정말 돌았구나?
아, 그럼 되겠네. 야, 너네 따라와.
민준아! 왜? 우리 엄마를 놓아줘!
이 새끼가 이씨, 버릇없이 어른한테 이씨.
서 팀장! 너 지금 뭐 한 거야?
여기서 내가 밀친 거 본 사람? 응? 없는 것 같은데. 네가 좋아하는 그 증거. 이 카드 안에 1,000만 원이 들어있어. 네 아들 병원비로 충분할 거야. 내가 네 아들 밀었다고 말하면 내가 이거 너한테 줄게.
허튼 소리 하지 마. 언니.
맞아요.
순자 언니. 언니, 일단 아들 병원부터 데려가요.
미안해. 어쩔 수가 없었어.
언니 탓 아니에요. 쟤들이 나쁜 거죠.
전부 내 탓이야.
엄마.
민준아.
엄마, 나 기억났어. 전에 이 아줌마가 엄마 휴게실로 뛰어가서 목걸이를 저 누나 옷장에 넣었어.
너 그게 무슨 소리야? 아주 지 엄마 닮아서 거짓말 이렇게 치니?
이 아이는 거짓말 안 해. 너 솔직해봐. 니네가 날 범죄자로 몰고 있잖아.
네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감히 나를 의심해? 누가 널 믿겠어?
이리 내놔.
냈나?
제 거예요. 부장님이 아까 약속하신 돈이잖아요.
내가 줬다 뺏는 게 문제가 돼? 아, 어쩜 이렇게 순수해? 야, 그러니까 너네가 평생 가난하고 생각 없단 소리 듣는 거야. 알아?
어떻게 그렇게 양심 없는 말을.
서준혁, 넌 인사부 팀장이면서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니? 너 당장 해고야.
네가? 내가 널 해고하는 거야. 어? 내가 내 인맥 모두 총동원해서 너네 다 일 못하게 할 거니까. 기대해.
너? 진호 씨, 지금 당장 서준혁 해고시켜. 당장!